이렇게 강력한 기능을 가진 차량용 청소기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일상 청소든 갑작스러운 상황이든 이 청소기는 차량 내부의 위생 문제를 손쉽게 해결하여 쾌적하고 깔끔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청소기는 작고 가벼우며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사용하기 편리하고 힘이 덜 듭니다. 강력한 흡입력을 갖추고 있어 먼지, 부스러기, 애완동물의 털까지 빠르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차량 내부의 틈새 등 다양한 청소 요구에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 청소기는 차량 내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사무실 등 여러 장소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 진정한 다목적 사용을 실현합니다. 무선 디자인으로 전선의 제약에서 벗어나 언제 어디서나 청소가 가능합니다. 차량 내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더 이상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. 이 다기능 휴대용 차량용 청소기의 강력한 기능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